그러니까 입술이 너무 얇거나 웃어도 얼굴이 작은, 이렇게 입이 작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조금 남편한테 사랑받기가 어려우시고요.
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멀리서 또 이렇게
십 번.
조금 더 그런
십 번인가요?
그래. 십 번이야.
네. 남편 복 많은 어,
엄마들의 특징. 근데 있잖아, 생각해봐. 남편 복이 뭐예요?
와이프한테 잘하고 뭐 배려심 많고 이해심 많고
응. 응. 응.
어, 내가 뭐 하는 행위를 되게 당연하다고 생각 안 해주는 거.
응.
네.
같이 성장할 수 있게 마음을 가, 갖게 해주는.
네.
자기도 결혼 안 했지?
저는 결혼했습니다.
아, 그래?
네.
어, 아직 얼마 안 살았지?
네.
더 살아봐.
<laughs>
<laughs> 살아보신 분들 남편 복이 뭐냐면 우선 건강하셔야 돼, 남편이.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생활전선에 나갈 이유를 만들어주시지 않으시면 돼. 그러니까 어, 돈이 많다고 남편 복이 있다고 하시는 분 못 봤어요. 그러니까 모 기업의 사모님이 한평생 남편 복이 없다고 생각하셔. 큰 건설회사 사모님도. 그리고 또 유명한 은행의 은행 이사장의 사모님도 어, 남편 복이 없다고 생각하시거든. 근데 그분 은행 이사장님 사모님 같은 경우에는 남편분이 건강이 안 좋으시고, 또 그 건설회사 사장님 사모님 같은 경우에는 남편분이 대화가 안 돼.
음.
<laughs> 그래서 많이 살아오신 분들을 이렇게 내가 한 발 뒤에서 객관적으로 지켜볼 때 남편복은 이런 건 것 같아.
음.
첫 번째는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어, 두 번째는 여자가 생활전선에 나서지 않을 정도만 하셔도 좋겠어.
네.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도 얘기하셨다시피 사랑 가득이 대화가 잘 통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네 번째가 뭔지 알아? 남봉질을 안 하셔야 돼. 남봉질을. 어, 남봉질. 다섯 번째 뭔지 아니?
모르겠습니다.
잘생기면 좋지.
<laughs> 남편이요.
그럼. 어, 근데 오 번은 제껴두고 어쨌든 간에 이런 분들, 이런 남편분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
<laughs> 음.
공통적으로 이런 남편을 두고 사는 그 여인네들의 특징이 뭐냐면 아버지 복이 있어. 내가 아버지 복이 있기 때문에 아버지가 그늘이 되어주셨던 거야. 그러니까 소년, 소녀 가장이었겠어? 아니겠어? 아니지, 당연히. 그리고 아버지가 딸을 또 이뻐하셨어.
음.
내가 사랑을 받고 자라셨어. 어, 사랑을 받고 자라신 분이 거의 대반사야. 거의 대반사고 아버지가 경제적으로 나한테 고생을 안 시켜주셨어.
어.
그러니까 넉넉히 키워주신 거는 둘째치고 경제적인 고생을 그렇게 안 시켜주시고 사랑을 받아오셨던 분, 이런 분들이 자라서도 남편이 그런 분이 들어오는 분들이 대반사가 많아요.
음.
근데 관상적으로 보면은 남편복이 계신 분들 이렇게 보면 우선 이마가 예뻐요. 이마가 좁은 여자분들 계셔요.
네.
음, 남편이 속을 썩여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눈이, 눈동자가 맑으세요. 어, 눈동자가 맑으면서 요 눈 밑에 애교살 있잖아.
네.
요게 푹 꺼지지 않으셔야 돼요. 스모키 화장이 그래서 별로 남자들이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 어, 우선은 관상적으로는 눈 밑이 맑고 좀 도톰하면은요, 남편복도 있지만 자식복도 있으세요.
어. 어. 우와.
그리고 얼굴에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굴곡이 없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광대가 너무 발달이 되시든지 턱이 너무 발달이 되시기보다는 조금 그래도 다름하면 제일 좋지만 굴곡, 큰 굴곡은 없으셔야 된다라는 거.
음. 음. 음.
그리고 여자는 앵두 입술이라 그러잖아.
네.
입술이 좀 도톰하면서 웃을 때 있지. 웃을 때 얼굴에 비례해서 입이 안 작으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입술이 너무 얇거나 웃어도 얼굴이 작은, 이렇게 입이 작으신 분들이 있어.
어.
이런 분들 조금 남편한테 사랑받기가 어려우시고요.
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탁 스치고 그냥 툭 봤는데 여자 느낌 나셔야 돼요.
네. 아.
여장부가 남편 사랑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여장부 되시는 분들이 바깥일도 잘하시고 생활 능력도 좋고 어, 막 대인관계도 좋고 할지라도 내가 가정에 들어가서 남편의 그늘 밑에서 살기가 어려우신 거잖아.
음.
그러면 그늘이 못 되는 남편한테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죠. 결과적으로 이분은 남편 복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내가 여장부로 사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는 옛날 어른들 말이 맞아. 여자는 여자다워야 돼요.
여성 여성 하셔야 되겠네요.
음, 저는 여자다워야 되는데.
<laughs> 아름다우십니다.
아, 고마워요.
<laughs> 자, 오늘 제가 선생님에게 이렇게 직접 뽑아서 질문을 선생님이 언박싱을 하는 주제 중에 남편복이 있는 우리 여성 어머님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재밌는 질문 뽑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